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닛산 쥬크 1.6 SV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4년식, 주행거리는 22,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역시도 스톤 크랙 없네요. 다음으로 범퍼 쪽 컨디션도 쭉 확인해 주시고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5.54로 65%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살펴보겠습니다. 네, 도어 쪽에 스크래치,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는데요. 많이 신경 쓰이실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고요. 네, 뒤쪽 6.6으로 75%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이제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 역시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네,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트렁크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살짝 있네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이쪽에 붓터치 살짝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나머지 컨디션 양호하고요. 사이드미러도 컨디션 좋습니다. 보조석 앞쪽 휠은 스크래치 있는 점 이쪽에 참고 부탁드리고요. 차량 타이어는 굿이어 타이어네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22,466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핸들 보실게요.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 위쪽 썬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있고 더 앞으로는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 네, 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네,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다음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쭉 보시다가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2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앞자리 뒤로 많이 당겨 놓았고요. 아늑하고 좋습니다. 앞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면 큰 오염 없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더 앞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시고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다음으로 앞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도 찍힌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찍힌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닛산 쥬크 1.6 SV 모델 살펴보았고요. 우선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